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수많은 희생과 눈물 위에 세워진 소중한 유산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직접 민주주의라는 이름 아래 일부 마을이 작은 공화국처럼 운영되고 있다는 소식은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자유의 근간을 뒤흔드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공산주의가 언제나 작은 단위, 마을, 학교, 동아리에서 출발하여 결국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체제로 발전했던 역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변화가 이미 제도적 기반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이 이를 자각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과거 촛불 시민 운동을 주도했던 단체들과 연결된 흐름이 이제는 마을 단위 실험을 통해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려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시민의 참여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자유민주주의를 대체하려는 사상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양심과 신앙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복음은 어떤 정치 체제도 줄 수 없는 자유, 곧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해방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인간을 집단의 부속품으로 보는 시각을 거부하고 하나님 앞에 존귀한 인격으로 세웁니다. 오늘 한국 사회에 필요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자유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켜내야 하며, 민주주의는 단순히 투표 기술이 아니라 양심과 책임을 다하는 공동체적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뿌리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복음의 선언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길을 잃지 않기 위해 우리는 마을과 일상 속에서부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가치와 복음을 붙들지 못한다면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새로운 체제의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해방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아멘.